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밤 쏠잼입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간 가볍게 또 우리 분들과 함께 듀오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멤버들과 함께 가볍게 이제 진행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듀오 할 건데요. 과연 누구 팀이 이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세팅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 왔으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성기사, 그 다음에 두루, 야만용사, 그렇죠. 바바죠. 자, 저는 오늘은 곰두루입니다. 자유 PK고요. 과연 누구 팀이 될지 궁금합니다. 여기서 이기면 제가 메가커피 쏘기 때문에 우승팀은 메가커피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Yes.
템 세팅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두줄님 계십니까? 들어오시고 잠수 오자마자 잠수인데.
Follow me. Follow me.
오케이. 과연 저는 불꽃. 저는 불꽃입니다. 제가 누구 팀일까요? <laughs> 아, 큰일 났네. 민팬들 지금. <laughs> 우리 <laughs> 마스터님이랑 저랑 팀이거든요. 자, 스템 테스팅. 야, 질딘 봐봐. 과연 어떻게 세팅해 오셨을지 봅시다. 세팅템 보겠습니다. 이야, 킹로 세라프 들고 오셨고요. 공속 40에 피해가 268에 민댐 1부터 했고요. 강신이 1부터 했습니다. 아이고, 좋네요. 증댐은 268 좀 낮긴 하지만 요거를 좀 채워줄 수 있는 게 광신 1이 데미지하고 어뢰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증댐에 약간 보완을 해줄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엄청 좋습니다. 자, 비싸겠는데요. 그리고 미슬코일, 나머지 으뜸이고요. 지구력만 9 정도 빠집니다. 그리고 인네세크이고요. 15방작에 피 으뜸, 모조 으뜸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뚜껑은 28스탯짜리 지중소 박은 거고요. 오고장 277짜리 방어도 방어 으뜸짜리네요. 방어 277에 깔끔하게 방어력 올려주는 거 210으로 깔끔하게 맞춰주셨고요. 그리고 칠흑살 으뜸, 전투링 이렇게 힘은 6 빠지고 민첩 2 빠지고 생명력은 3 빠집니다. 그리고 명중률 같은 경우는 122 만땅이거든요. 그래서 한 22 정도 빠지네요. 새로 오셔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서열기수 으뜸이고요. 타격 회피 7에 피해 29에 힘9 민구입니다. 여기서 피해가 1 빠지고 나머지 으뜸이네요. 좋은 모노클 챙겨오셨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노로 가주시고요. 딱 배영 형님 볼게요. 아, 고뇌 들고 왔습니다. 역시 고뇌가 좋죠. 고뇌 지금 노작에, 예, 자각을 했고요. 피해가 400이고 공속이 33입니다. 그리고 미슬쿨도 가성비네요. 방어가 158이 으뜸이거든요. 9가 빠지네요. 9가 빠지고요. 활력 으뜸, 생에 1 빠지고 최대 지구력이 18 정도 빠지고 나머지 받는 물리피는 으뜸입니다. 그리고 인네세크 15방작에 해주셨고요. 나머지 생명력이랑 모전은 으뜸입니다. 뚜껑은 그 노에트에 업슬 가거든요. 으뜸이 504로 알고 있어요. 그 준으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공속에 39.
준지중속 박으셨죠. 그리고 장갑은 오거장에 273에 힘이 1 빠지네요. 22 만땅인데, 그리고 방어력은 212 만땅입니다. 이렇게 가성비로 다 챙겨오셨네요. 그리고 선혈기수 뜸이고, 모노크 같은 경우는 어뢰 번개 피해 힘 민첩 이렇게 들고 오셨네요. 어뢰는 62 만땅인데 4가 빠지고요. 번개 피해 이렇게 붙여주시고 힘 9고 민첩은 1 빠집니다. 그리고 칠흑서리에 반천산이 끼고 오셨네요. 반지에 목걸이 이렇게 챙겨오셨고, 지금 이제 결빙 안됨이 빙결 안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칠흑서리 착용해 오셨고, 모노크에는 전투주얼 챙겨 오셨습니다. 이렇게 세팅해 오셨네요. 자, 우리 마스터님 마지막으로, 야, 나왔습니다. 구울의 학살자, 학살자죠. 로로입니다. 극증 무기고요. 452 만땅인데 그래도 362에 로로작입니다. 로로작. 그리고 명중률 127. 야, 좋은데요. 와, 로로작. 두루의 장점은 질딘보다 20속이 내려간단 말이죠. 공속을 40만 맞추면은 공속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40공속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대군주를 끼시겠죠? 필수템이니까. 얘를 끼고 나면은 장갑을 강탄에 끼면은 40 공속이 충족되잖아요. 그래서 뭐 뚜껑은 탈퇴를 끼고 오시는 겁니다. 3분노 작해왔고, 방어도 높네요. 219짜리. 좋습니다. 그리고 인내 15방사기 15대구도 오르뜸 아콘 인내입니다. 그리고 노 어레스탠링 힘 만땅 민첩 만땅 생명력 2 빠집니다. 이야, 적중은 적중 생명력이 2 빠지는데, 스탯이 만땅입니다. 스탯 만땅이고 생명력이 2 빠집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칠흑서리 으뜸 챙겨오셨고요. 칠흑서리 이거 다음에 불꽃으로 모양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타격 회피 7이고요. 피해 28 증가에 힘 9에 민첩 9입니다. 스탯은 만땅이고요. 피해는 2 빠지고 으뜸입니다. 그래서 선혈개수 이렇게 챙겨 오셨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저는 곰두루고요. 탈퇴 울버린 심장 3에 후려치기 3 붙어있는 탈퇴를 끼고 왔고요. 그리고 인내는 아콘 인내고 가성비로 피는 으뜸이고 모전은 27입니다. 그리고 지중속주를 박았고요. 그 다음에 뱀파장, 으뜸 뱀파장 챙겨왔고, 그 다음에 페이즈 Phase, 그 앰플 phase 킥으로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미스리코의 가성비로 1 빠지는 방어 1 빠지고 최대 지구력이 19 빠지는 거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나머 칠흑서리 2개, 그리고 서열기수 요렇게 챙겨왔습니다. 자, 다들 불길의 강으로 와주세요. 좋아요. 자, 한번 눌러줘야죠. 멈추시오. 자, 멈췄습니다. 글이. <laughs> 자, 하드리엘 Let's get it. 가볼게요. 호주 쇼 오케이, 이렇게 10선이고요. 1의 장교 있고 듀스 있습니다. 자, 이 늦은 밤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가자. 잠깐만. 오씨, 렉 걸렸죠. 하지만 뚝배기, 아, 라테 뚝배기, 아, 좋아요. 스턴이 걸리면 좋은데 걸리나요? 변신, 아우, 까비. 자, 여기서 로로의 힘을 보여주시나요? 야, 고뇌가 너무 센데요? Oh my god. 야, 여기서 가요. <laughs> 와, 컴밥 셉니다, 여러분. 컴밥이 세네요. <laughs> 렉이 안 걸리기를. Let's go. 그렇죠. GD부터 잡아야죠. 그렇지. 오케이. 아, 스턴 걸렸는데 까비. 아, 앰플 터졌죠? 아, 여기서 마무리가 한 방 들어가면 되겠네. 한 방. 한 대만 때리면 돼. 그렇죠. 야, 역시 로로 앰플 좋습니다. 와, 방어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아, 잘 들어갔네요. Let's get it. 그렇죠. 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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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 그렇죠. 툭툭툭.
툭툭툭. 아, 까비. 자, 여기서 아, 막상막하거든요 지금. 연타가 누가 터질지 따라 달라요. 야, 지금 어우, 헌밥이 잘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 여기서 과연, 야, 한 박씩, 한 박씩. 야, 와, 마스터님이 또 이겨냅니다. 자, 새로 오신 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딱뱀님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Thank you. Come on.
Let's go, let's go. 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들어갔어요. 앰플. 그렇지, 깔끔하게 앰플 터졌습니다. 오, 너무 시게 들어가는데 과연 all kill을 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거든요. 이게 K! <laughs> 야, all kill합니다, 곰두루. 여러분, 곰두루가 all kill합니다. <laughs>
What do you need?
곰두루 all kill 처음이죠. 자, 곰두루가 all kill합니다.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곰두루가 all kill을 했습니다. 좋아요. 아마 더 좋은 세팅하면 두줄님 더 좋은 세팅할 수 있는데 지금 급하게 오신다고 아마 레어 기본 일반 밀리 세팅으로 해오다 보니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연타 잘 터지긴 하는데, 아, 고대가 터져버리네요. 자, 여기서 우리 마스터님이 해결해 주실지. 연타가 가요. 연타가 지금 안 터지고 있거든요. 야, 과연 어뢰가 지금 낮아서 그런지 잘 안 들어가나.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연타가, 야, 몰라요. 과연 여기서, 야, 한 대씩이거든요. 한 대씩인데 과연 여기서, 야, 한 대씩인데, 재변신. <laughs> 아하, 까비 까비. 야, 이럴 수가. 야, 고뇌가 이게 한 방에 안 막혔네. 아, 아깝습니다. 자, Let's go. 오, 지나요? 지나요? 시간 나나요? 아, 지네요. 자, 오, 좋아요. 한 대 들어갔죠? 여기서 과연, 야, 한 대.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지금 안 봐. 오, 연타 터졌어요. 로로가 터졌습니다. 야, 여기서 중요한데 한 대씩이거든요. 야, 연타가 들어가네요. 자신 들어가 있습니다. Let's get it 해봅시다. 자, 오케이, let's go. 딜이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야 되는데. 아우, 까비. 오크 꺼졌죠, 지금. 오크 살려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연타가, 오, 역시 로로가 터지긴 했거든요. 야, 여기서 세라비 연타가 터지나요? 야, 잠깐만요. <laughs> 야, 잘 싸우고 있습니다. 야, 딱바님이 또 해주셨습니다. 해결해 주셨고요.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Let's go, let's go. 아, 극딥을 끼고 오셨네. 과연 여기서 말레, 아우, 자기도 터졌습니다. 자, 여기서 그렇죠. 스턴 걸렸죠. 과연 여기 스턴에 한 번 더 걸려주나요? 아으, 안 걸려주네요. 자, 여기서 딱마님이 야, 쭉쭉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고네가. 자, 어떻게 될지 몰라. 연타가 터진다면, 로로가 터진다면 달라질 것 같은데, 야, 로로가 터지네요. 와, 좋습니다. 야, 고매 변신 렛츠고.
Thank you.
어? <laughs> 그거 터트려야 돼, 제가 모르고. 자, 여기서 아, 한 방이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나요? 자, 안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오, 잘 움직이는데. <laughs> 야, 두줄님 5kill을 해버리네요. 야, 아, 두줄님 셉니다. <laughs>
Help me! Thanks.
렛츠고. 자, 아, 그렇죠. 야, 여기서 마을 터졌죠. 자, 여기서 한 대가 더 들어가나요? 들어갔죠? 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연타가, 야, 들어가긴 했거든요. 여기서, 고뇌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고뇌. 아, 그 로우가 터져버렸네요. 좋아요.
Help me! Thanks.
그렇죠. 크게 들어갔죠, 지금. 오케이. 한 방 크게 들어갔죠? 한 방 더 들어가면 좋긴 하거든요. 한 방 더. 아우, 셉니다, 고뇌. 자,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연타가, 야, 잘 들어갔네, 고뇌가. 몰라요? 야, 몰라요? 한 대씩이거든요. 여기서, 과연, 아! 야, 로로가 터지네요. 야, 대박. 아까비. 야, 진짜 한두 방이 안 들어가시네. 진짜 말 그대로.
뭐야 이거? 20속 뭐지? 20속도 사셨나요? 그 서탑 있으실 텐데. 자, 여기서 그렇죠. 오, 오늘 잘 터집니다. 그렇죠. 한 번 더, 한 번 더 크게 들어가나요? 그렇죠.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라테까지. 야, 이거를. <laughs> 와, 월킬. 라테비 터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야, 라테비 터졌어요. 라테비. 야. <laughs> 와, 이럴수가. 야, 저 all kill 두 번 했습니다, 여러분. 곰두루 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좋아요. 오, 야, 크게 잘 들어갑니다, 지금. 큰일 났다. 좋아요. All kill 또 가나요? 하나요? 그렇지. 한 번 더 크게. 아, 크게 안 들어가나요? 야, 변신. 아, 변신. 아, 이번에 안 되네요. 과연 여기서, 야, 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고요. 자, 오늘은 가볍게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가 하고요. 오늘 가볍게 저희가 듀오전을 했는데요. 이렇게 다들 또 늦은 시간까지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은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내일 또 일 가야 되기 때문에 다들 일 가기 때문에 또 오늘 마무리하고요. 오늘 참여하신 분들 제가 메가커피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픈 채팅방에 FPK 치고 같이 오실 분 또 오시면은 방송 보고 왔습니다 하면은 제가 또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하고 제가 선물은 바로 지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늦은 시간 잘 주무시고 또 내일 무사히 잘 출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기 다들 조심하세요. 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